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4년 12월 2일 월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열정적인 주식 투자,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그저 우리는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바로잡고 주식 투자를 이끌어 나아감에 따라 반드시 제가 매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정말 귀가 따가울 정도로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정말 어렵고 험난하고 냉혹한 주식시장이라고 한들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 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내재적인 가치, 즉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장기 투자 플랜은 계획입니다. 무턱대고 삼성전자 좋으니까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자, 이게 아니라 현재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어떠한 사업을 어떻게 이끌어가고 있으며 그 사업성 가치는 정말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끌어올림에 따라 우리가 첫 번째 목표를 삼고 있는 바로 두 자릿수 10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러한 키포인트를 살펴가는 것과의 크나큰 편차를 나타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현 시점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어떤 사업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으며 사장단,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의 중심 이재용 회장을 중심으로 DS팀, DX팀, TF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과연 이 팀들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미래의 먹거리를 어떻게 이끌어갈 수 있는지 이러한 키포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도 전체적인 주식시장 흐름에 따라 삼성전자 미래성 가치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따봉 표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최근에 정기인사를 통해 지금 어떻게 보면 미래사업기획단이라고 합니다. 수장을 교체한 가운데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래 먹거리 발굴을 책임지는 미래사업기획단에 또 다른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출범 1년째를 맞는 이 기획단은 삼성전자를 비롯해 각 계열사의 인재들을 모아 기존 주력 사업과 전혀 관계없는 새로운 핵심 사업을 발굴한다라 볼 수가 있겠고, 어떻게 보면 이러한 삼성전자의 미래성 가치에 따라 임원들을 포함해 무려 20명이 삼성전자를 이끌어갈 수 있는 원동력을 만들어가는 임원으로 꾸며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명 한 명씩 거론을 하기보다는 그냥 전체적인 이러한 흐름세구나. 네, 이름 많이 보신 분들 계시죠? 뭐 한진만 사장이라든지 노태문 사장, 뭐 한정인 부회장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제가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정형현 부회장의 어떠한 마인드 가치로 회사를 경영할 것인지, 그리고 현재 어떠한 사업을 맡고 있으며 그 사업성 가치가 어떻게 이끌어갈 수 있는지 그러한 키포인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현재 추진 중인 M&A 삼성전자 요게 좀 성사가 되면 주가가 좀 많이 오를 것 같아요. 근데 그 시기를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M&A 조직이 성사시킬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는 가운데 신설 당시 부회장급 조직으로 힘을 실었지만 이번 인사로 사장급 조직으로 굳어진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일선에서 물러난 인사가 머무는 곳이라는 인식을 지우기 위해 조직의 책임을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와 있고, 결국 새로운 체제에서 조직을 안정화하고 방향성을 잡는 것이 우선이며, 아직 이 기획단이 뚜렷한 성과를 못 낸 만큼 내년에는 결국 신사업 리스트 중장기 계획을 내놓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결국에는 그 중심에 이재용 회장도 있겠지만 정형현 부문장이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형현 부문장, 정말 많은 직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려 4개의 직책을 맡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대표이사, 디스 부문장, 메모리 사업부장, 그리고 사트 원장입니다. 무려 4개의 직책을 맡게 되었는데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대표이사가 메모리 사업부장을 동시에 맡는 것은 요번이 처음입니다. 사실상 반도체 수장 한 사람에게 권한과 책임, 인력을 몰아주는 전례 없는 방식의 인사가 나온 만큼 정형현 회장의 어깨 보이시죠? 상당히 무겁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고, 그만큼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많은 직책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개인적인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따라 바로 삼성전자는 HBM이죠. HBM으로 자존심을 구긴 메모리 사업과의 회복과 차세대 기술 개발 모두를 현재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실 이번 같은 경우에는 LG 반도체 출신입니다. 네, 삼성전자의 경쟁업체에 있었던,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뭐 경쟁 자체가 안 되죠. 네, 하지만 뭐 LG에 있었던 출신이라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입사는 2000년도 요때 입사를 했고요.
이에 따라 삼성이 특정 단위 사업부를 대표이사 직할 체제로 두는 건 사실 처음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하루빨리 5세대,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지금 만들어냄에 따라 돈을 벌 수 있는 원동력은 5세대 HBM3E 안정적인 엔비디아 대량 납품을 마무리 짓고 차세대 HBM4 경쟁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결국 AI 가속기 수요 확대에 따라 HBM 신제품 개발과 출시 속도도 빨라지고 있는 가운데 차세대 HBM4에서 이 시장에서는 지금까지 제기된 성능 및 수율 이슈를 불식시키고 기술력 회복을 증명하는 것이 상당히 절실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정영현 이렇게 이제 뭐 사업부장이라고 불려야 될까요? 부문장 자체가 너무 많은 것을 지금 사업을 진행을 하다 보니 올드보이로 불리는 어떻게 보면 조금은 아쉬움도 표현하는 일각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뭐 근데 저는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긍정적인 요건이 있으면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도 당연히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뭐 일만 잘 일궈내면 저는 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뭐 이러한 부분들에 따라 삼성전자는 주된 엔비디아, 구글, AMD, 마이크로소프트, 정말 여러 글로벌 빅테크로부터 수주를 늘리는데 주력할 방침이며, 삼성 반도체 경쟁력이 약화된 근본적인 원인으로 부서 간의 소통 부족과 안일해진 조직 문화로 이러한 부분들을 뜯어 고침에 따라 삼성전자의 미래성 가치를 더욱더 두드러지게 만들어가는데 원동력을 이끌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부서 간의 소통의 벽이 생기고 리더 그리고 리더 간의 구성원 간 공동의 목표를 위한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삼성전자가 그동안 어려웠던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조직 문화에 있어서 기초적인 부분을 뜯어 고침으로써 긍정적인 요건을 만들어내기 위한 원동력을 이끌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 저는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이러한 부분들에 따라서 다시 한번 삼성전자 미래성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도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